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성경을 보면 천사라고 하는 존재가 나타나 있는데, 우리 오늘 나누어 드린 그 종이를 보면 1장 히브리서 1장 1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뭐라는 거예요? 영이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 천사들은 뭘 하느냐? 구원을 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어떻게 하라고요? 섬기라고. 하나님께서 천사를 만드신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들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섬기라고. 여러분, 피조물의 세계를 보면 영적인 존재가 있는데 영만 있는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그 존재가 바로 천사이죠. 또 영혼과 함께 육신이 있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 존재가 누굽니까? 사람이가 이 사람. 여러분, 또 영이 없는 존재도 있죠. 피조물 중에. 그 모든 이 동물과 식물들 보면 그 육체는 다 있는데 뭐가 없습니까? 영이 없죠. 그러면 셋 중에 어느 게 제일 괜찮은 것 같습니까? 영만 있는 게 좋겠습니까? 영혼과 육체가 있는 게 좋겠습니까? 육체만 있는 게 좋겠습니까? 생각 별로 안 해봤습니까? <laughs> 여러분, 실제로 이 양식이라는 것도 성경을 보면 두 가지가 있는데 영의 양식이 있고 육의 양식이 있어요. 그럼 영의 양식이 좋은 겁니까? 육의 양식이 좋은 겁니까? 둘 다 좋은 겁니다. 둘 다. 여러분, 실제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만나를 먹을 때에 사람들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곧 물리게 되는 것도 보게 됩니다. 한 2, 3주 지났던 것 같은데 우연찮게 밥을 이 교회에서 먹게 된 거예요. 근데 누가 햅쌀을 갖고 와서 밥을 하셨는데 밥 딱이 한 숟갈 떠서 입에 넣는데 달콤하고 고소한 향이 나는 거예요. 그 햅쌀을 가지고 밥을 해서 밥을 지어 먹을 때 밥맛이다 이게 아니고 우와, 밥맛이구나, 진짜 맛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된 적이 있습니다. 또 얼마 전에도 누구를 만나보니까 밥맛이 뭔지를 몰랐는데 요즘에 입맛이 돌아가지고 밥맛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어제 청년들을 만나보니까 특별한 이 시간을 가지고 모였는데 성경은 한 장도 한 절도 안 읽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더라고. 저도 같이 다녔는데 얼마나 맛있던지. <laughs> 태국 음식을 먹고 차를 마시고 이 데이트를 같이 하는데, 야, 땅에서 나는 것들이 이렇게 맛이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소중하고 중요한 것은 영의 양식이고 이것이 영원하지만 실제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 육체를 만드시고 우리 육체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이 모든 것들을 누리게 하신 것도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그러한 것처럼 구원이라고 하는 것도 영의 구원이 있고 육체의 구원이 또 따로 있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세 가지 구원 얘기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제일 먼저는 태초부터 시작해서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그리고 이제 예수님 초림하신 것부터 시작해서 예수님 재림 때까지, 그리고 예수님 재림 이후에 천년왕국을 지나고 이제 천국으로 이루어지는 그 구원도 한 세 가지 정도의 시기로 나눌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떤 시기의 구원이든지 간에 모든 구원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내용을 다 정리를 했던 것이죠. 오늘은 또 새로운 두 가지 구원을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가 뭐냐면 영혼에 대한 구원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영혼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사람이 죽었을 때 흙으로 만든 이 육체는 뭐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흙으로 돌아갈 것이고, 이 세상에 나는 양식을 아무리 먹고 마셔도 여러분 놀랍게도 사람이 먹는 양식 때문에 사람이 늙어진다는 거 아십니까? 사람이 숨쉬는 이 호흡 때문에 사람이 늙어진다는 거 아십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하니, 여러분 철이라고 하는 것이 산화된다 그러죠. 그러면 녹쓰는 것이죠. 녹쓰는 거. 마찬가지로 사람이 숨을 쉴 때마다 산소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럼 피에 있는 철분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녹쓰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숨을 쉬면 쉴수록 살게 되어지는데 늙어간다는 거예요, 몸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있는 것은 먹고 마시고 호흡을 해도 결국은 다 어떻게 됩니까? 놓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흙으로 왔던 것은 흙으로 돌아갈 것이고, 영혼은 주신 자에게로 돌아가는데 제일 먼저 어디로 돌아갑니까? 낙원으로 가나요. 낙원으로. 그래서 영혼 구원이라 하는 말씀이 성경에 있는 거예요. 근데 영혼 구원만을 얘기해서는 안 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부지런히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재림하실 때 마지막 나팔이 울려 불게 될 때 그 영혼이 뭘 입게 되어집니까? 새로운 이제 육체를 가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부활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죠. 그 영혼 구원만 이루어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육체의 구원이 있어야지만 우리 기독교가 추구하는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참된 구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나누어 드린 것 한번 잘 살피시면 좋겠는데, 우리가 여러 가지를 다 하고 싶지만 오늘 그러기는 쉽지 않아서 히브리서 10장 우리 같이 한번 가봅시다. 히브리서 10장.
그 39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나눠드린 것이 있으니까 히브리서 10장 39절 쭉 따라 내려오면 보이시겠죠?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그러니까 제일 먼저 무엇이 구원을 받아야 됩니까? 영혼이. 그 영혼이 살려면 뭘 해야 됩니까? 그 영의 양식을 먹어야죠. 육신이 살려면 육신의 양식을 먹어야 되는 것처럼. 오늘 제가 강단에 올라오면서 저 나름대로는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왜냐하면 오곡백과와 꽃이 같이 있으니까 분위기가 비슷한 것 같고 똑같이 잘생긴 것처럼 여겨져서 <laughs> 너무나 기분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좀 그럴듯합니까? 오늘 딱 서 있으니까 참 아름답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보면 보는 것만으로도 기쁨이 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육신적인 것도 참 기쁠 수가 있는데 여러분, 그러나 육에 속한 것은 전혀 딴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육신을 가지고 교만한 마음으로 자기 욕심을 따라 산다면 그것은 어디에 속한 거예요? 육에 속한 거예요. 우리는 영혼이 있는 존재인데 육신을 가지고 영혼을 생각하지 않고 영혼을 생각하지 않고 육신적인 것만 생각한다면 그런 사람은 영혼의 구원도 없다는 거예요. 육신의 구원도 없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영혼의 구원과 함께 육신의 구원까지 그 온전한 구원이 다 이루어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한번 뒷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실까요? 거기 보면 야고보서 1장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내용인데 21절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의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라. 영혼이 살려면, 영혼이 구원을 얻으려면, 정말 영혼이 영원히 살려면 뭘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그 마음에 심어진 바 말씀을 먹어야 한다. 그게 오늘 우리가 성찬식을 하게 될 터인데 이 성찬식이 바로 주님의 몸과 주님의 이 피를 기념하는 것이죠. 근데 그 예수님의 별명이 무엇입니까? 말씀이에요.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하는 말씀이 알고 보니까 어떤 뜻이었느냐 하면 내가 한 말을 너희가 받아들이면 너희 마음에 심어진 바 그 말씀이 너희의 영혼의 양식이 되어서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이거든요.
이 땅에서 우리가 육신의 양식도 참 중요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영혼 구원이 먼저 있는 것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으신 겁니다. 그리고 조금 내려와서 우리 야고보서 5장 같이 한번 가봅시다. 20절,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다. 우리가 미혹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는 하나님 택하신 백성인데 이 세상 말이나 사람들의 말에 어떻게 되었다는 거예요? 미혹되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회개하라 하고 얘기할 때 돌이키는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진리를 들으면 돌이켜요. 왜냐하면 미혹되었었기 때문에. 그리고 원래 악을 좋아해서 죄를 따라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직접 불러도 안 돌아오십니다. 예수님이 직접 불러도 안 돌아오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얼마든지 있죠. 그런데 세상에 미혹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뭘 잘 몰라서. 그런 사람들은 부르면 얼마든지 돌아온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영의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먹은 대로 뭘 해야 됩니까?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일을. 우리가 영의 양식을 먹고 해야 될 일 중에 아주 중요한 것이 뭐냐면 미혹되어 있는 사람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돌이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미혹된 사람들도 영혼의 구원에 이룰 수 있도록 먼저 그렇게 도와야 한다 하고 부탁하신 것입니다. 또 우리 조금 내려와 봅시다. 베드로전서 같이 한번 가봅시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 그러니까 영원 구원이 있지만 궁극적인 구원은 언제 있는 거예요? 말세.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난 다음에 실제로 육체의 구원이 있는 것이죠. 부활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받았다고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께서 하시고 있는 일과 앞으로 하실 일들에 대해서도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누가 하실 것이니까요? 하나님이 하실 것이니까. 그래서 그런 일들은 강조하려고 미래고 현재임에도 불구하고 과거형을 쓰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실제로 우리를 보호하실 것이고, 그리고 또 보호하고 계시고, 그리고 그 나라에 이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저는 믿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놀랍게도 뭐라고 되어 있느냐 하면 이미 보호하심을 받았다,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정말 강조하신 것이죠. 하나님 쪽에서는 다 어떻게 하신 겁니까? 이루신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이루어 가는 것이죠.
우리 조금 밑으로 한번 내려와 봅시다. 베드로전서 1장 9절, 믿음의 결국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믿음의 결국은 곧 영혼의 구원을 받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조금 내려와서 베드로후서 1장 같이 한번 봅시다. 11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이같이 한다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어떻게 하면요? 이같이 내용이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가봐야죠. 그러면 베드로후서 1장 같이 한번 가봅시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서 너희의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의 우애를, 형제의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우리 8절부터 10절까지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서 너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어떻게 하면요? 적어놓으세요. 아는 데 힘을 쓰면, 그리고 아는 대로 실천하게 되어지면. 우리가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늘 듣는 것 굉장히 소중한 일입니다. 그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는 부분에 있어서 성경은 끊임없이 자라가야 될 것이다 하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그리고 지식을 얻기 위하여 여러 가지 것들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절제하라는 거예요. 인내를 가지고. 그리고 이것을 실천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해야 한다. 이같이 한즉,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하면서 주님 말씀에 대하여 또 하신 일들에 관하여 또 하실 일에 대해서 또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에 대해서 익숙히 잘 알지도 못하고 또 전하지도 못하고 있다면 우리의 신앙을 한번 돌아봐야 돼요. 그같이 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이같이 하면, 우리 다시 11절로 돌아옵시다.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어떻게 하실 거라고요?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마음에 들어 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사람, 그리고 그 말씀을 어떻게 해요? 받아들이는 사람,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끝까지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넉넉히 들어가게. 참 넉넉하다는 말 참 감사한 말이죠. 올 가을에도 보니까 저와 여러분 먹을 양식이 넉넉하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요즘에 참 넉넉하죠, 진짜. 양식이 넉넉한 거예요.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홍수가 지면 물이 많아도 마실 물이 없는 것처럼 육의 양식은 너무나 이 나라에 넉넉하게 되었는데 영의 양식은 오히려 너무 갈급하게 된 것 아닌가? 너무 흉작이 아닌가? 풍성한 모임은 많고 집회는 많은데 정작 말씀은 어디 가고 다 사라져 버렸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 야고보서 2장 우리 5절로 한번 올라가 봅시다. 우리 2장 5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야고보서 2장 5절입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누구에게 그 나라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우리가 뭐 오직 믿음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는 것이고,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은 무엇입니까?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할 때 제일 처음 드러나는 모습이 상대에게 관심을 갖는 것이고 상대를 알고 싶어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에 대하여, 그 양식에 대하여 소중함을 경험하고 정말 하나님의 이 말씀, 이 영의 양식을 한 입 베어 먹을 때에도 햅쌀을 먹을 때처럼, 달콤한 과일을 먹을 때처럼 정말 꿀송이처럼 달며 정말 저와 여러분의 삶의 가장 윤택한 그러한 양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2019년도도 어김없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며 주님 앞에 감사하며 설 수 있게 하신 것 정말 주님의 은혜인 줄 알고 다시 한번 기뻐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무엇보다 오늘 저희들이 함께 성찬에 참여하며 주님께서 주셨던 살과 피를 기념하며 우리의 영원한 양식이 무엇인지, 영혼의 양식이 무엇인지를 한번 마음에 새겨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은 정말 오후에 함께 또 남아 주님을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며 주님 앞에서 함께 기뻐하며 그렇게 이 추수감사절의 기쁨을 나누고자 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온종일 이 거룩하게 우리가 구별하여 주님 앞에 선 날 늘 주님 안에서 주님 앞에서 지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감사드리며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